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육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어리석은 자, 참된 자랑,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너희는 지혜로운 자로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하는구나. 누가 너희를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거나 빼앗거나 스스로 높이거나 뺨을 칠지라도 너희가 용납하는도다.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나마 나도 담대하리라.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주 예수의 아버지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내가 거짓말 아니한 것을 아시느니라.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켰으나 나는 광주리를 타고 들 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아멘. 바울은 일 절에서 언급했던 어리석음을 다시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자신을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 것을 당부합니다. 하지만 만일 성도들이 바울을 어리석은 자로 여긴다면 바울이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한 이유는 고린도 성도들이 거짓 사도들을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보기에 거짓 사도들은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육신을 따라 자랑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성도들은 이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했습니다.
이 거짓 사도들은 고린도 성도들을 종으로 삼거나 잡아먹었습니다. 여기서 잡아먹는다는 것은 경제적인 착취를 이야기합니다. 또한 성도들로부터 빼앗거나 스스로를 자랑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심지어 성도들에게 물리적인 해를 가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고린도 성도들은 거짓 사도들을 용납했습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거짓 사도들을 고린도 성도들이 받아들였듯이 고린도 성도들이 자신을 받아들일 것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것이 주를 따라 하는 말은 아니라고 밝힙니다. 왜냐하면 자랑은 어리석은 짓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자랑함으로 바울이 전하고자 하는 말씀이 고린도 성도들에게 스며들길 바랍니다. 바울은 자신이 거짓 교사들이 말한 것과 같이 약한 자라 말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자신을 담대하게 말하듯 바울 자신도 담대히 말하겠다 합니다. 바울은 이어서 거짓 선지자들과 바울의 공통점을 이야기합니다. 그들 모두는 히브리인이며 이스라엘인이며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바울은 이를 통해 바울이 거짓 사도들과 마찬가지로 오랜 족보와 혈통 가운데 있으며 히브리어를 할 수 있는 자임을 드러냅니다. 또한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의 백성임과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주어진 약속을 가진 자임을 바울은 자랑합니다. 이어서 바울은 거짓 사도들이 그리스도인의 일꾼이라고 하듯이 자신이 더욱 그리스도인의 일꾼이라 말합니다. 이어서 자신이 얼마나 복음을 위해 수고했는지 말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옥에 갇히기도 하고 수없이 맞기도 했습니다. 유대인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습니다. 또한 죽을 뻔한 적도 있습니다. 여러 번 여행을 다니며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시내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바울은 수고하고 애쓰며 자지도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습니다. 바울은 왜 이렇게 고난스러운 일을 당했을까요? 바울은 이 모든 것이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가운데 일어난 일이라 밝힙니다. 바울은 약한 교회, 곧 고난을 당하는 교회를 보며 함께 아파했습니다. 그리고 실족하는 교회를 보며 애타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복음을 전하며 겪은 일들을 약한 것이라 부릅니다. 그는 이렇게 복음을 전하며 겪은 일들을 자랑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한 말에 거짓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이 아신다고 천명합니다. 이어지는 삼십이에서 삼십삼 절은 사도행전 구 장 이십삼에서 이십오 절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다메섹에서 있던 일을 통해 자신이 가까스로 생명을 구출할 수 있게 되었음을 알려줍니다.
고린도 성도들은 바울이 겪은 고난이 그의 약함을 드러낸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복음을 위해 겪은 그의 고난을 자랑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바울의 자랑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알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승리하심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이 장 십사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바울의 자랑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삶은 고난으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늘 승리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는 죄와의 싸움에서 승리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그리스도 안에서 고난을 견뎌내며 살아냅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자들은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또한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자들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자들입니다. 신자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고난도 있을 줄 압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우리는 그리스도임을 잊지 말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주변인들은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며 조롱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때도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받은 고난이 우리에게 자랑이 됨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며 사는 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주께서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하셔서 저희가 아버지의 영광 위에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